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폭스바겐 파우치형 배터리 더 이상 안 써 LG, SK 대신 중국산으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배터리 변경을 선언한 폭스바겐입니다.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볼게요. 글로벌 최대 완성차 브랜드인 폭스바겐이 미래 전기차의 파우치형을 더 이상 쓰지 않고 각형 배터리를 전면 적용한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번 결정으로 파우치형을 주력으로 삼고 있는 LG와 SK가 타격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또한 각형을 주력으로 삼고 있는 중국산 배터리의 사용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각형을 만들기 때문에 어, 일부, 일정 부분 이득이 볼 것이다 라는 지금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제, 각형 배터리를 선택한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은 십오일로 예정된 파워데이 행사에서 각형 배터리를 미래 통합 배터리 셀로 결정했다고 글로벌 시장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죠. 국내 배터리 삼 사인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에 이미 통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폭스바겐은 이전에 전기차에서 LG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의 파우치형 배터리를 주로 사용했고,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는 CATL의 각형 배터리를 사용을 했죠. 그러나 이번 발표로 인해서 각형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중국의 CATL, 그리고 자체 투자 기업인 유럽 업체예요. 노스볼트, 한국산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제품만 탑재하는 구도로 바뀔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전기차용 시장은 셋으로 나누어졌어요. 뭐냐? 각형, 파우치형, 예, 원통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졌어요. 그래서 각형, 파우치형, 원통형. 원통형은 대부분 테슬라가 씁니다. 그리고 요즘 새로 나오고 있는 스타트업, 미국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이제 원통형 배터리를 조금 쓰려고 하고 있고, 각형은 비엠더블유와 벤츠, 그리고 파우치형은 폭스바겐, GM, 현대, 기아차 이런 회사들이 하고 있는데, 지금 폭스바겐이 여기서 뛰어나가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파우치형의 대표 주자 중 하나인 폭스바겐이 이제는 각형으로 이동하겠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언을 통해서 주력으로 파우치형에서 각형으로 바꾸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형태, 파우치형, 각형, 원통형, 이 형상을 일단 보시면 파우치형과 같은 경우는 거의 그 판이 길게 돼 있어요. 그래서 크기가 자유롭고 그리고 모양도 자유롭게 만들었어요. 각형은 어떤 각 안에 들어가 있는 전지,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동차용 배터리를 보면 다 각형이에요. 뭐 요즘 솔라이트 배터리나 아니면 로켓 배터리나 일반, 일반 전지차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다 각형이에요. 그게 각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통형 배터리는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전지 있잖아요. 어, 어떻게 보시냐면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다 원통형입니다. 이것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장점, 단점이 따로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것은 자료로 봐주시고, 배터리 제조사를 보면 어, 파우치형의 대표 주자가 누구냐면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이 회사들이 대표적인 업체예요. 그리고 각형은 누가 있냐? CATL, 중국 배터리들이 거의 대부분 각형이에요. 그리고 삼성 SDI, 그리고 도시바도 있고요. 네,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원통형은 LG에너지솔루션, 파나소닉. 어, 지금 음, 테슬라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원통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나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각형, 어, 원통형으로 만들었다는 말 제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조금 다른 현상이겠죠. 자, 그러면 적용 브랜드라고 그래서 GM, 현대기아차, 르소, 닛산, 루스, 르노 이런 회사들이 파우치형, 각형은 비엠더블유, 비야드 아니면 네, 벤츠 이런 회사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거죠. 이번에 폭스바겐이 선택한 각형의 특징, 배터리를 쌓았을 때 버리는 공간이 원통형에 비해서 작다. 그 내용은 뭐냐면 원통형은 원통형 특성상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쌓이고 원통, 원통 이렇게 지그재그로 쌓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여기 공간이 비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각형은 이렇게 되죠. 네모진 각형이 따닥따닥 붙여서 놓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너무 붙여서 하면 화재 현, 화재가 나기 때문에 약간은 공간이 띄어야 된다라는 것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캔에 들어있는 만큼 내구력도 파우치형에 대해서 높죠. 어, 딱 들어가 있는 그 사각캔이 들어가 있, 일정 부분 크기도 일정해질 수 있고, 단점은 대형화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 대형화가 어렵대요. 그리고 무거워서 효율도 파우치형에서 떨어져요. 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용하는 회사도 점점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왜 지금 폭스바겐이 이 각형을 선택했느냐, 이 내용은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파우치형은 각형과 원통형의 대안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파우치형의 특징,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 수 있다. 쌓았을 때 공간도 셋 중에 가장 적게 차지한다. 효율성이 높다라는 거죠. 다만 상대적으로 배터리 내부의 안정성이 약하거나 배터리 자체의 내구력이 낮다라는 지적을 갖고 있지만 효율성이 높고, 어, 이 효율성이 높기 때문에 엄청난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의 주력은 각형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 이렇게 가게 되면 절반가량을 각형이 아닌 파우치형으로 바뀌게 될 거고, 많은 기업들이 다 파우치형으로 넘어오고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각형을 주력으로 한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나 각형을 선택했다라는 것은 그 배경이 또 있겠죠.
자, 현재 글로벌 시장의 주력은 각형입니다. 파우치형의, 파우치형이 지금 약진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각형의 아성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죠. 십오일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전기차 배터리 탑재량의 파우치형이 사십 기가와트 아워로 크게 늘어나면서 점유율도 이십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원통형은 이십칠 점 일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소폭 하락, 그리고 각형도 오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많이 하락했죠. 이전에는 각형이 절반 이상이었지만 이제는 각형이 절반 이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죠. 그리고 원통형 같은 경우도 지금 스타트, 스타트업 기업들이, 미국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원통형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늘 것이다. 루시드 모터스나 이런 회사들이 이렇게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되고, 각형은 점점 점점 줄어드는 추세이죠. 현재 상황으로 보면 파우치형의 약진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그러나 각형과 지금 원통형은 줄어들어 버린 거죠. 원통형이 줄은 가장 큰 이유, 예, 지금 보시면, 어, 테슬라의 그 점유율 하락이 있어요. 테슬라의 점유율 하락 때문에 이 원통형이 지금 준 것이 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원통형은 지금보다 더 줄 가능성도 있고, 어쩌면 스타트업 기업들이 선전을 해준다면 원통형은 조금 더 늘 것이다 라는 것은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 각형으로 폭스바겐이 들어가면서 각형의 지금 늘어난 용량, 이것을 우리가 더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각형의 점유율이 여전한데 그 이유가 있어요. 세계 최대 배터리 제조사인 씨에이티엘의 주력이 각형이기 때문입니다. 씨에이티엘은 지난해 글로벌 배터리 점유율 이십이 점 팔 퍼센트에 달했어요. 한국에서는 S, S, 삼성 에스디아이가 각형인데 점유율이 칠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파우치형과 원통형을 동시에 만드는 LG에너지솔루션이 이십삼 점 구 퍼센트, 파우치형만 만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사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씨에이티엘이 주도하고 한국의 삼 사가 뒤따르는 구도가 각형, 파우치형, 원통형 배터리 점유율 구도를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씨에이티엘로 다시 힘을 준다 라고 하면 각형의 다시 한번 재발견, 이렇게 되겠죠. 이번 발표를 통해서 가장 당혹스러운 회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LG, LG에너지솔루션, 이 두 회사이죠. 지금 폭스바겐과 LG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오랜 협력 관계를 이어오고 있어요. 유럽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예, 이렇게 협력관계, SK이노베이션 이렇게 협력관계가 돼 있고, 지금 조지아주에, 예, 미국의 조지아주에 공장 두 개 짓고 있죠. 공장 두 개를 짓고 있는데 여기에, 어, 폭스바겐에 공급을 해줄 업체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발표를 통해서, 예, 아이티씨엘 결정을 통해서 이 년밖에 제공을 하지 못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것도 제가 나중에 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폭스바겐 결정을 통해서 폭스바겐에 납품하는 한국산 파우치형 배터리는 LG와 에스케이의 기수주분, 이미 수주를 했던 것, 그리고 에스케이가 미국 행정부로부터 이 년간 제한적 운영 허가, 허가를 받은 미국 조지아 생산분이 현재로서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중국이 주도하는 각형을 선택했을까? 이게 주제잖아요. 그 이유를 보겠습니다. 이번 폭스바겐의 선택은 폭스바겐 전기 자동차 성장을 일단 이해를 해야 돼요. 폭스바겐의 성장은 이제는 중국 시장에 몰려있다라는 거죠. 유럽 시장에서 성장이 정체되었던 폭스바겐은 중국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폭스바겐은 중국 시장 개방 후 처음으로 중국에 진출한 글로벌 완성차 업체예요. 그래서 점유율도 대단해요. 중국 시장에서. 중국 내 브랜드들이 약진한 후에는 전기차로 빠르게 전환을 해서 지난해 기준 중국 내 전기차 판매 일 위 회사가 폭스바겐입니다. 여기에 씨에이티엘의 그 배터리를 사용을 했죠. 이렇듯 중국과 유럽 시장의 전기차 판매는 여전히 일 위를 차지했지만 여전히 글로벌 판매에서는 테슬라에 뒤처진다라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게다가 테슬라는 올해 상하이 공장에서 오십오만 대를 생산한다는 방침인데요. 지난해 테슬라 글로벌 전체 판매량이 사십사만 이천삼백삼십사 대. 지금 보시면 상하이 공장 한 공장에서만 오십오만 대. 지금 상하이 공장 오십오만 대가 작년 글로벌 전체 판매량보다 훨씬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입장에서도 중국 시장의 사수가 되게 중요해졌어요. 이를 위해서 중국 사수를 위한 메시지로 씨에이티엘의 주력인 각형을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 각형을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중국의 C, 씨에이티엘이 그 헝가리의 배터리 공장을 만들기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올해인가요? 제 기억으로는 올해 지금 이 중국의 CATL 헝가리 공장이 가동이 시작을 해요. 올해 말 정도에 가동이 시작을 하는데 이것을 그대로 쓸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일부는 어, 노스볼트의 제품을 사용하게 된다 라는 거죠. 그러면 K배터리의 영향은 어떻게 될까요? 이 영향을 보면 이번 폭스바겐의 각형 선택에도 LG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재평 결과가 영향을 조금은 미쳤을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번 소송의, 소송전의 결과로 미국에서 이 년 동안만 폭스바겐에 제공해 줄 수 없어요. 실제로 조지아주에서 제공할 시간은, 어, 공장이 다 만들어지는 시간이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평가가 나오고 있죠. 이에 대해서 포드와 같이 사 년까지 해달라고 지금 요청한 상황이에요. 이번 폭스바겐의 결정을 전해들은 국내 삼 사 중에 한 회사에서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라는 제안을 했지만 폭스바겐은 이런 제안에 거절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그림은 일단 하나 올려드렸는데 전기차 배터리 연간 유형별 탑재량을 보면 자, 각형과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어, 지금 거의 횡보예요. 어, 올라갔다가 비중 기가와트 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각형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파우치형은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퍼센티지가 얘기를 해요. 퍼센티지가 얘기를 하는데 퍼센티지로 지금 전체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 각형의 비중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렇게 성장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점유율, 점유율을 보면 점유율을 보면 떨어진다라는 거죠. 점유율이 떨어져요. 점유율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전기자동차의 시장으로 모든 자동차 업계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속속 들어오고 있으면 전기차 배터리 용량에 지금 문제가 생기겠죠. 어, 배터리 용량이 점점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 중에 각형은 얼마 늘어나지 않고 파우치형이 완전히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셔도 확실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절반에 가까운, 절반에 가까운 배터리가 파우치형으로 쓰일 것이다 라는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어, 전체적으로 보면 중국 시장에서 이미, 어, 폭스바겐이 각형으로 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큰 영향은 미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나 LG에너지솔루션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그 공급 부분, 공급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죠. 특히 지엠과 지금 미국의 GM 그리고 포드 이런 회사들도 여전히 어떤 것을 쓰냐? 파우치형 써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파우치형이 대세가 되어가요. 그런데 그 대세를 역행하는 회사가 지금 누구냐? 지금 폭스바겐이라는 거죠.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 중국 시장에서 판매하는 모든, 거의 모든 제품들이 각형이에요. 왜냐하면 중국 회사들이 각형을 대부분 만들기 때문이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폭스바겐의 결정이 K배터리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라는 거죠. 이것을 분석을 해야 돼요. 그간 자동차 업계는 파우치형 배터리 채용을 계속적으로 늘려왔죠. 이것이 국내 배터리 업체 혜택으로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LG에너지솔루션의 전기차용 배터리 탑재량은 어, 삼십삼 점 오 기가와트 아워로 전년 대비 백칠십일 점 오 퍼센트나 늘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칠 점 칠 기가와트 아워로 이백칠십사 점 이 퍼센트가 늘은 상황이에요. LG에너지솔루션은 GM, 르노, 현대차, 기아, 폭스바겐, 테슬라들을 주요 고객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폭스바겐 나가리 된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난해 LG 배터리의 생산량은 백이십 기가와트 아워로 백 기가와트 아워가 파우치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만드는 용량에 지금 보시면 어떻게 돼요? 적어도 육분의 오, 예, 육분의 오, 오십오 퍼센트 정도? 예, 육분의 오니까 어떻게 되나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예, 이 정도가 파우치형으로 만든다라는 거죠. 테슬라와의 협업을 위해서 원통형 투자를 지금 늘려야 되는 상황에서 기존 고객이었던 폭스바겐의 중장기적 이탈은 아쉬울 수밖에 없지만, 없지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장기적으로 볼 때는 다른 회사들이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물론 지금 테슬라의 대항마로 떠오르는 회사가 가장 중요한 회사가 폭스바겐이기 때문에 그러한 면은 좀 아쉬운 면이 있죠. 음.
지금 파우치형만 생산하는 SK 충격은 훨씬 더 큽니다. 에스케이의 전기차 배터리 매출처 상위 이 위에서 삼 위에 해당하는 기업이 폭스바겐이기 때문이죠. 국내에서 유일하게 각형 배터리를 만드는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반사 이익을 얻을 수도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현재 폭스바겐에도 일부 물량을 납품 중입니다. 배터리 수급 문제가 있던 아우론, 아우디, 이트론 등이 대표적인 삼성 SDI 배터리 탑재 제품이에요. 그러나 삼성 SDI 반사 이익도 한정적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미 비엠더블유, 벤츠 납품 일정이 빠듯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스바겐은 삼성 에스디아이를 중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세계 배터리 회사 중에 각형을 잘 만드는 회사는 중국 업체 빼놓고는 삼성 에스디아이밖에 없기 때문이죠. CATL, 특히 씨에이티엘과 가격 협상력 확보 차원에서도 절대로 단일 벤더 체제로 가지 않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상대적으로 몸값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번 내용을 보면 어, 어떤 분들은 뭐 그렇게 어렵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파일을 보면 투자한 것에 비하면 그렇게 충격이 안 클 수도 있다라는 거지만, 그렇지만 지금 단기적인 충격은 분명히 온다. 단기적인 충격은 분명히 온다. 그리고 현대 기아차가 이만큼 더 성장을 하면 우리는 걱정할 게 별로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갖게 되죠. 그리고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그렇게 하고 지금 폭스바겐과 같은 경우는 중국의 눈치를 보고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전부터 폭스바겐 마음에 안 들었어요. 중국에 너무 투자를 많이 하고 어, 중국의 영향력이 너무 큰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결국은 중국 눈치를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